오늘은 왐펌 물물교환에 대해 알아보아요. 왐펌은 북미 원주민이 조개 구슬로 만들어 화폐, 조약, 역사 기록 등에 사용하던 상징적 장식품이다. 구슬의 색상과 패턴에는 약속과 사건이 담겨 있어 사실상 문서와 같은 효력을 지녔다 라고 하네요. 자, 바로 왐펌 최적화 루트 팁 알려드릴게요. 월화향 구매 항은 모가디슈, 잔지바르, 타마타브입니다. 월화향 약 130개를 사용해서 왐펌 물물교환을 총 7번 진행합니다. 한 번 교환 시 왐펌은 약 550개에서 600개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7번 교환을 위해서는 월화향 총 910개가 필요합니다. 다음으로 백금을 구매해야 합니다. 백금 구매 항은 나탈, 모잠비크, 소팔라, 켈리마느입니다. 백금은 한 번 교환 시 약 114개가 소모됩니다. 왐펌 4000개 기준으로 총 7번 교환해야 합니다. 따라서 7번 교환을 위해서는 백금 총 790여 개가 필요합니다. 왐펌 물물교환 루트는 동아프리카에서 재료를 준비한 뒤 출발합니다. 희망봉을 지나 대서양을 횡단해 이동합니다. 목적지는 중앙 아메리카에 위치한 아파치족의 마을입니다. 총 7번 교환하면 왐펌 약 4,000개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판매 우대 항입니다. 파나마 운하를 지나서 판매하는 방법과 남아메리카를 돌아서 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우대항은 동지중해의 벵가지, 포트사이드, 카이로입니다. 부양 판매 시 약 25만 두카까지 거래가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왐품, 공예품, 물물교환 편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큰 힘이 됩니다. 라시드게임즈 채널이었습니다. 다음에 만날 때까지 그럼 바이!